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세븐모터스입니다. 오늘은 할리데이비슨의 마지막 공냉식 모델 팻보이 백삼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차량 전체적으로 정말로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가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기본 제원부터 차량에 대해서 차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팻보이 백삼 차량이고요. 천육백구십 씨씨 twin cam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연료 탱크는 십팔 점 구 리터, 차체 중량은 삼백십팔 킬로그램이고요. 이 차량의 시트고는 육백칠십 밀리미터입니다. 기본적으로 공냉 엔진 마지막 연식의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 뭐 나름대로 레어템이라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순행 나오기 직전이니까 나름대로 공을 많이 들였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옵션이 정말로 잘 되어 있어요. 이 차량 어디 하나 군더더기 없을 만한 그런 차량이고, 리어 쪽부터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어 쪽의 휀다도 매우 깔끔한 상태입니다. 뭐 크게 흠잡을거나 이상한 거 없고 테일 등도 깨끗하고요. 리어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예, 브레이크 패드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예, 등받이도 이렇게 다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브라켓도 이제 새들백 브라켓도 마감이 되게 잘 되어 있네요. 리어 쪽에도 그렇고 시트 쪽에도 보시면은 어, 흠이나 하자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정말로 깨끗하고 탱크면도 마찬가지고요. 당연히 연식이 있으니까 실기스는 다 있습니다. 근데 크게 찍혔거나 쓸렸거나 그런 부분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이 차량 정말로 깨끗한 차량이고 핸들 쪽도 이제 스컬 그립이라든지 크롬 파츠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돼 있고요. 휴대폰 충전기 기본 장착되어 있고 보스 스피커고 되어 있네요. 이제 프론트 부분에는 안개등, 그리고 전후방으로 이노브 투 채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 쇼바 쪽에도 보시면 이거는 정말로 깨끗한 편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원래 이제 연식이 지나고 하면 돌방도 맞고 이제 스크래치가 많이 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차주분께서 투어 갔다 오시면 매일마다 닦았다는 얘기인데, 휠도 마찬가지거든요. 휠에도 딱히 뭐 이제 녹이 많이 폈다거나 곰보가 생겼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이게 세차를 한다고 해서 회복이 안 되는 선까지 깨끗합니다. 이거는 정말 깨끗하고, 프론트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반대편 쇼바도 마찬가지고요. 반질반질합니다. 정말로 깨끗하고 디스크면도 상당히 고르고 라이닝 제때 항상 교체했던 것 같아요. 하이웨이 peg도 다 스컬로 돼 있고 이제 시속 기어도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왼쪽 탱크면도 찍혀 있다거나 뭐 그런 부분 전혀 안 보이네요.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정말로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항상 체크하는 엔진 하부도 한번 살펴볼게요. 하부 쪽에도 누유가 있다거나 뭐 오일이 새거나 그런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해당 차량 옵션 한번 체크해 보면요. 일단은 좌우 custom saddlebag이 정말로 예쁜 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인디언 파츠처럼 생겼는데 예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리어 쪽에 있는 봉도 달려 있고요. 이런 크롬 파츠 같은 거 세세한 거 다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쿠리아킹 등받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롬 파츠 모두 다 되어 있고요. 보스 스피커 투 채널 되어 있고, 에어클리너도 이제 교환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런 peg들도 모두 다 이제 스컬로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프론트에도 이런 게 있고요. 파츠들 이게 다 옵션입니다. 앞쪽에는 이제 엘이디 라이트 안개등까지 다 장착되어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도 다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팻보이 차량이고요. 사만 이천팔백십일 킬로미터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반스 머플러 투인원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구조 변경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순정 머플러 한 세트를 저희가 따로 챙겨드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봐도 흠잡을 거 없는 정말로 좋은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프론트나 리어나 외관 부분에서 혼자 차주분께서 정말로 잘 관리하셨기 때문에 이 정도 컨디션의 팻보이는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부산 지역의 차량이고 정비도 한 곳에서만 할코 출고하고 난 뒤에 꾸준히 받으셨다고 하네요. 이 차량이 중요한 가격인데요. 이천십칠 년식 팻보이 차량이고요. 사만 이천팔백십일 킬로미터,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천구백삼십만 원입니다. 전체적인 옵션 상태 너무나도 좋고 고객분들께서 많이 고민하시더라도 나는 조금 이제 밋밋한 순행보다는 이제 고동감 있는 공냉식 이 백삼 엔진 차량의 차량을 사고 싶다 하신다면 마지막 공냉식이니까 상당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랫동안 보유하시더라도 만족하실 만한 모델이고 일단 외관이라든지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나도 깨끗해요. 고객분들께서 직접 보고 판단하실 만큼, 어, 직접 보고 판단하셔도 뭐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모델입니다. 해당 차량 전체적으로 잘 살펴봐 드렸고요. 저희 매장은 부산 금정구에 있는 세븐모터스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는 차량은 일 개월 천 킬로미터 엔진하고 미션 보증해 드리고요. 판매, 위탁, 매입, 대차 모두 가능합니다. 신한마이카라든지 캐피탈도 다 가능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많이 지루하시더라도 구독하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 긴 영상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